그 제가 보기에 이진숙 증인은 방송통신위원장은 포기한 것 같아요. 복귀 안 할 것 같아요. 지금 자연인입니까? 공무원 신분입니까?
탄핵 중인 방통위원장입니다.
공무원 신분이죠. 영상 다시 한번, 아까, 아까 제가 봤는데 아까 안 오셔갖고 다시 한번 볼게요. 어,
보통 그런 자리에 나가면 아, 뭐 의원님 말씀 뭐 새겨 듣겠습니다. 뭐 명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자유우파 진영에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 듣고 싶었던 이야기를 어, 해줬기 때문에 어, 참 속이 시원하다.
이 자유파 국민이 부여한 어, 자랑스러운 <laughs> 간판입니다. 자, 보수 여전사!
보수 여전사 자랑스럽습니까?
제가 한 발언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저기 보면 아주 자랑스럽게 건배하잖아요.
아니, 그 방송에 출연해서 그 제가 비슷한,
제가 저걸 보고 무슨 선거 출정식 같아요.
아니,
이제 선거판으로 나가기로 작정한 거죠?
오전에 말씀하신 거 제가 들었는데 모니터 했는데 저도 저 자신을 탄핵 심판에서 방어를 해야 됩니다.
됐어요. 제 시간이니까 그만 얘기하고, 그 제가 인사청문할 때 충격받은 게 대전 엠비씨에서 구십사 퍼센트가 반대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나머지 육 퍼센트가 있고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지금 이진숙 증인 얘기하는 거 보면 나머지 육 퍼센트를 보고 달리는 것 같아요. 그쵸? 얘기해 보세요.
엠비씨, 엠비씨 본사에, 엠비씨 본사에 천이백 명 가까이가 민노총 언론노조입니다.
아니, 그만하세요. 그만하고 내가 다른, 아니, 됐어요. 됐어요. 그, 저기 인사청문회 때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월급 얼마 받는지 모른다 그랬죠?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팔월 달에 천삼백오십육만 원 세전이에요. 받았어요. 구월 달에도 천삼백오십육만 원 받았어요. 저거 시급으로 계산하면 삼 일 일하셨어요. 근데 하루는 병가내고 안 나갔고 시급으로 계산하면 백칠십만 원이에요. 지금 최저시급이 얼마인지 아세요? 모르죠?
여기 구천팔백육십 원이라고 돼 있고요.
만 원이 안 돼요. 예, 그렇죠.
저도 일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백칠십 배, 그러면 알았어요.
저도 일하고 싶습니다.
잠깐만요. 그 엠비씨 파업할 때, 이천십이 년 파업할 때 문호모임 적용했어요? 안 했어요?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대전 엠비씨 사장 때 문호모임 적용했어요? 안 했어요?
했습니다.
본인은 근데 왜 돈을 받고 있어요, 지금?
저는 자발적으로 뛰쳐나온 사람이 아니니까요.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월급 반납하고 방통위원장 사퇴하세요. 예?
제가 할 말은 그것밖에 없어요. 예?
이틀 만에 탄핵 발의해서 삼 일 만에 탄핵을 시킨 것은 민주, 민주당 과방위가 통과시킨 겁니다.
월급 반납하, 그러면 월급을 받지 마세요. 왜 남들은, 왜 언론 노동자들은 무노무 임금을 적용하고 본인은 왜 천만 원이 넘는 돈을 받아가요?
제가, 제가 원해서 뛰쳐나온 게 아닙니다.
뻔뻔하지 않아요?
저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아니, 엠비씨 노동자들은
이훈기 위원께서 동의를 해주셔서 제가 탄핵됐습니다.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예, 조성은 증인 물어볼게요. 아까 존경하는 정동영 의원께서 조성은 증인과 감사원이나 파견자들의 방송장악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제가 보기에 이동관 방송장악 기술자, 조성은 실무 책임자, 그리고 조성은 실무 책임자가 계속 원포인트로 온 방송통신위원장을 바꿔가면서 실무 총책을 했어요. 정권의 하수인 역할을 하면서 방송장악의 최, 실무 책임자 역할을 했어요. 인정합니까?
그 부분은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예.
아까 여기 특별수사본부라 그랬죠. 열, 열네 분인가 섰죠. 그분들 중에 아직도 여덟 명 있어요. 방통위에서 도대체 뭘 하고 있어요? 저런 이진숙 증인에 대한 조사도 안 하면서. 하는 일이 없잖아요. 방송 장악, 장악에만 혈안이 돼 있고. 그리고 조성은 사무처장이 감사원 조직을 가져와서 방송 장악을 하고 있어요. 그 조성은 사무처 이천구 년하고 이천십일 년에 어디 있었어요?
아, 그때 그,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있었죠. 행정관으로.
예, 그렇습니다.
그때 엠비 정권에서 방송장악할 때예요. 그때 방송장악 기술을 배워갖고 지금 방통위 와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 전에 지난해에 엠비씨 방문진 이사장 찍어내, 찍어내려고 할 때 감사원하고 같이 협업했죠. 감사원에서 가이드라인 주고 그거 갖고 그 권태선 이사장 띄어내는 사유로 썼잖아요.
그쪽에
똑같은 내용이에요. 똑같은 내용 보세요.
제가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두 가지 사항에 대해서.
아니 제가 맞아.
<clears throat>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조성은 사무처장이 엠비 정권 때 방송장악 이동관 위원, 저기 전 위원장이나 배워갖고 여기에 방통위에 와서 그 많은 사람들을 여기 아까 썼던 분들 멋모르고 왔겠지만 그 일을 했어요. 그리고 그분들은 타겟이 있었어요.
방송통신, 방송통, 방송심의위원장, 정연주 심의위원장 이백만 등등해서 그 사람들이 파괴돼서 나가면은 그 사람들은 복귀해요. 명확하다고요, 업무가. 그래서 저는 조성훈 사무처장이 방통위 방송장악의 핵심 실무자예요. 그리고 아까 여기 와서 서 있던 분들을 다 휘두르면서 방송장악을 한 거예요. 그리고 방송통신위원장들은 원포인트로 와서 거기서 바람막이 역할을 해준 거예요. 맞죠?
제가 좀 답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저 이훈기 위원님 답 드, 들으시겠습니까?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안 들으시겠답니다.